샬롬. 동전에는 반드시 양면이 있습니다. 앞면과 뒷면이 있습니다. 모든 사물과 사람도 양면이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을 묵상해 보면 인생살이가 동전의 양면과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목자가 나오고 원수가 나오지요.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가 있는 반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있습니다. 눕고 쉴 때도 있겠지만 때로는 험한 골짜기를 다녀야 할 때도 있습니다. 삶에는 양면이 존재합니다. 빛과 어두움, 성공과 실패, 행복과 불행, 만남과 이별, 사랑과 미움 등등입니다. 솔로몬의 이야기를 빌리자면 날 때와 죽을 때가 있습니다. 심을 때와 뽑을 때, 세울 때와 헐 때, 웃을 때와 슬퍼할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양면을 보아야 합니다. 푸른 풀밭에 누워 안식할 때는 겸손히 감사 찬송해야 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는 깨어 기도하며 두루 살펴야 합니다. 평안할 때 게으름을 피우거나 어려울 때 포기하면 안 됩니다. 때에 맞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지요. 시편 이십삼 편에서 분명한 것은 언제나 목자는 양을 떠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목자의 자리가 어디겠습니까? 양이 있는 자리입니다. 목자는 항상 양을 인도합니다. 보살핍니다. 도와줍니다. 마지막에는 저 하늘나라 집까지 인도하는 것입니다. 나는 인생의 양면 중 주로 어느 쪽을 바라보고 있나요? 밝은 면을 바라보며 삽시다. 물론 어두울 때도 있습니다. 그때는 곧 새날이 밝아올 줄 믿고 기도하고 기대하며 기다립시다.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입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좋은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게 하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교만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성령님, 항상 밝은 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꼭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 수 있습니다.